네, 오늘의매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주시 덕진구 덕진동에 위치한 파크리움 오피스텔 분양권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전북대학교 인근에 위치해 있는 오피스텔로 어, 총 삼백구십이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내년 일월에 준공이 예정되어져 있는 곳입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층별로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뭐 일억 이천구백만 원부터 뭐 일억 사천 중반대까지 금액대가 분양가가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액 및 자세한 안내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전문 상담사분들 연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곳 같은 경우에는 전 세대가 복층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뭐 전주의 대표적인 복층형 오피스텔이라고 하면은 효자동 쪽에 서부 신시가지 웨스트빌, 웨스트빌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어, 제가 효자동 쪽에서 근무를 했을 때 웨스트빌 같은 경우에는 임대가 나오면은 나오기 무섭게 바로바로 계약이 되는 그런 추세였었어요. 보편적으로 오피스텔 하면은 많이들 복층형으로 이루어진 오피스텔을 많이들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복층형 오피스텔을 원하시는 수요가 상당히 많아요. 뭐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복층에 대한 로망 같은 게 또 있어가지고 복층에서 살아보고 싶다라는 분들도 많아서 일반적인 원룸형 오피스텔보다는 복층형으로 이루어진 오피스텔의 수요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어, 웨스트빌 같은 경우에는 월세 한 육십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었어요. 보증금 한, 한 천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었고, 이 파크리움 같은 경우에도 어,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 정도로 어, 임대가를 예정하고 있다라고 하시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전주에서 오피스텔이라고 하면은 이 지가 상승을 목적으로 분양을 받는 것보다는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오피스텔 금액이 막 많이 오르거나 그러는 경우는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분양을 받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렇다면 임대 수요를 한번 따져봐야 될 텐데요. 지금 이곳 같은 경우가 전북대학교 인근에 위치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북대학교 학생들 뿐만 아니라 전북대학교 병원, 대학병원 직원들, 교, 교수님들, 뭐 그리고 인근의 금암동에도 큰 상업 시설들이 많이 있어서 그곳을 근무하는 직장인들 뿐만 아니라 이쪽이 뭐 백제대로, 기린대로, 전주의 교통의 축이죠. 이, 이곳에 맞닿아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인근으로 생활 반경을 갖는 분들이 아니어도 교통편이 상당히 좋아서 전주 어느 지역을 접근을 하시든 교통이 편리하기 때문에 어, 더욱 많은 수요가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또 전북대학교 인근 원룸 건물 같은 경우에 노후된 건물들이 많아요. 노후된 거에 비해서 컨디션에 비해서 월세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금액을 더 주고라도 이렇게 깔끔한 곳, 깔끔한 오피스텔로 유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또 혹여나 임대가 잘 안 나간다고 해도 임대 수익 보장제를 삼 년간 실시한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어, 메리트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었는데 오피스텔의 경우 지가 상승을 기대하고 접근을 하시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인근에 위치한 종합경기장 이쪽 부분이, 어, 개발 계획이 있기 때문에 추후에는 뭐 이례적으로 지가 상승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어, 뭐 이상으로 파크리움 오피스텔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유니트 제가 촬영한 게 있으니까 유니트 보면서 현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을 들어가시면 별도의 중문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요. 전신 거울이 설치되어 있어서 외출 시 거울을 보면서 옷매무새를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일괄 소등 버튼이 마련되어 있어서 버튼 하나로 집안불을 켜고 끌 수가 있도록 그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인 신발장보다는 훨씬 깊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신발 두 켤레를 함께 넣어둘 수 있을 만큼, 어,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발장 옆쪽으로는 조그마한 옷장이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긴 코트 등을 보관하기에 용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빌트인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보다 깔끔한 인테리어를 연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나 밥솥 놓을 공간 및 수납 공간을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마련을 잘 해놨고요. 또 빨래 건조기 및 빌트인 빨래 건조대까지 옵션으로 제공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피스텔의 경우 빨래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지 않은데 이런 부분은 정말 잘 해놓은 것 같아요.
현관 앞쪽으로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욕실도 별도의 샤워부스를 마련해놔서 물이 튀지 않게끔 구성을 해놨고요. 넓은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을 이용하여 공간 활용 및 멋진 인테리어를 연출하였습니다. 주방도 일 인 가구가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없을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밑으로는 드럼 세탁기를 설치해놔서 좁은 공간을 최대한으로 활용한 게 느껴지고요. 싱크대 앞쪽으로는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되어 있어요. 이 식탁의 경우에는 필요에 따라서 접고 펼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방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적인 원룸 크기지만 층고가 높고 창이 커서 더욱더 넓은 개방감을 제공하고 있고요. 티비도 옵션에 포함되어 있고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이곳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스마트 홈 시스템을 도입해서 집안의 전등이나 냉난방, 침입감지 시스템 등을 휴대폰으로 원격으로 제어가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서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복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의 층고는 높은 편이 아니라 복층에서 일어서서 활동을 하는 데에는 어느 정도 제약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곳에는 별도의 화장대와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어서 뭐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공간 하나하나 잘 활용해 놓았고 그냥 몸만 와서 지낼 수 있을 정도로 옵션이 잘 구비가 되어 있어서 분양 후 추가로 임대에 필요한 가전 등을 구매하지 않으셔도 되는 점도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파크리움 오피스텔에 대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오피스텔 분양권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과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다양한 부동산 매물 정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부동산 매물 홍보가 필요한 부동산 사장님들이나 분양 등의 홍보가 필요하신 업체의 의뢰를 받고 있습니다. 직접 현장에서 촬영은 물론 편집까지 하여 지금 보시는 영상과 같이 홍보를 진행해드리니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또 부동산 유튜브를 운영하고자 하시는 사장님들은 연락 주시면 일 대일 강의는 물론 제가 직접 운영 관리까지도 하고 있으니 이 부분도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